의자 일단 보자고. 뭐 사지? 어느 거?
하얀 거.
하얀 거? Twin bench chair.
야전 침대는 어때?
야잠 치는 너무 흔들려.
안 흔들릴 것 같은데.
아니, 그 안에서. 이거 사, 이거 사?
예쁘긴 이게 예쁜데. 사.
어. 이거? 화목난로?
응. 예쁘지 않아?
불나.
밖에다가 꼭 그 차 안에만 있을 건 아니잖아.
고민 좀 해보자.
아니야? 비싸서 못 사주는 거니?
아니야, 그렇진 않아. 뭐 샀겠어?
이건 뭐야? 불멍. 불멍이다, 불멍. 나 장작해서 해줘. 불멍. 캠핑은 불멍이지.
알았어. 걱정하지 마. 이따가 사줄게. 이 황당한 사람을 만나 그런 건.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예쁘지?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램프 너무 예쁘다, 오빠.
저게 왜 필요한지 이유를 설명을 해주면 내가.
그럼 당신이 필요해서 샀어? 아니, 어차피 하기로 한 거 다 사줘.
저거 뭐하러, 뭐 필요한데?
저 불멍 대신에 내가 이거 라이트멍 할게.
사!
처음에는 캠핑카 만드는 걸 주저하던 아내가 요즘은 캠핑용품에 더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167,400원입니다.
응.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가자.
이사가 좋아할 만한 의자 샀고, 다 샀지? 이제.
아니야, 살 거는 앞으로 많이 남았어.
그래?
캠핑용품도 샀겠다. 막바지 작업에 나선 부부. 바닥과 천장을 꾸미고 용품들도 배치할 참입니다.
크네? 생각보다? 대박. 대봐요. 너무 높지 않아?
이게 뭐야. 사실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도 괜찮지. 바닥이랑 내가 할게.
난민촌인데?
어?
난민촌.
그렇지? 멀리서 볼 때 보여, 천장?
잘 몰라.
티 안 나?
응. 자, 선물.
뭐야? 아, 이게 뭐야?
휴지 끼는 거야, 이거.
누구의 도움도 없이 부부가 함께 만든 캠핑카. 어떻게 완성이 될지 궁금해지네요.
점점 모양새 나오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가서 꾸미고 놀자고.
좋냐 이게? 무슨 난민이야? 전쟁 났어?
이런 것도 추억이잖아.
추억 같은 술.
나는 그래도 이거로 놀러 갔겠어.
용학 씨와 아내의 노력이 담긴 캠핑카. 엉성해 보일지는 몰라도 용학 씨에게는 첫 로망을 이뤄준 특별한 차입니다.